이 시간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장 26절과 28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레이첼 카슨은 미국의 존스 홉킨스 대학 출신의 해양 생물학자이며 동시에 작가이자 환경보호론자였는데, 그녀의 대표적인 책인 침묵의 봄과 여러 저작물들은 지구 환경 운동을 발전시키는 데 큰 공로를 세웠습니다. 사실 1960년대 초까지만 해도 미국을 비롯한 선진국들은 극심한 오염을 일으키는 자동차 연료를 아무런 제한 없이 사용하였으며, 공장들은 검은 연기나 공장 폐수 등 엄청난 양의 오염물질을 배출하였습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어떤 기관이나 여론도 이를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검은 연기는 번영의 상징으로까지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환경운동가 레이첼 카슨이 1962년에 펴낸 저서 침묵의 봄은 이러한 세상의 태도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당시 뉴욕타임즈의 베스트셀러가 된 이 책은 생태계의 위기, 환경, 공기 오염과 건강에 대한 위험성을 날카롭게 파헤쳐서 사람들을 놀라게 했는데, 이 책은 24개 국어로 번역 발행되어 첫 해에만 50여만 권이 팔릴 만큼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레이첼 카슨은 이 책에서 당시 신이 내린 물질이라며 찬사를 받던 DDT가 사실은 지구와 인류에 엄청난 피해를 가져오는 물질이라고 경고를 하며 환경보호 운동에 불을 당겼습니다. DDT는 디클로로 다이페닐 트라이클로로 에테인이라는 합성 살충제의 약자인데, 이 살충제는 스위스의 화학자 파울 헤르만이 발명한 것으로, 헤르만은 이 공로로 인해 1948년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렇게 생겨난 DDT는 강력한 살충제로 미국뿐만 아니라 세계의 도처에서 살포되기 시작하였습니다.
2차 세계대전 때는 DDT로 말라리아와 티푸스를 일으키는 모기를 없애 수백만 명의 민간인과 군인들을 질병에서 구한 것으로 소개되었고, 전쟁이 끝난 뒤에도 DDT는 농장의 살충을 위해 대대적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이처럼 DDT는 각종 해충을 없애 농업 생산을 늘리는 기적의 약품으로 각광을 받았습니다. 이로 인해 세계 빈곤국이나 개발도상국에서 DDT는 살충제뿐 아니라 이나 빈대를 없애기 위해서 막대한 양이 뿌려졌습니다. 그런데 소수이기는 하지만 당시에도 DDT의 해독을 우려하는 사람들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그 피해를 집중적으로 파헤치지는 못했습니다. DDT의 인기가 너무 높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해양 생물학자였던 레이첼 카슨이 DDT의 심각한 생태계 파괴, 암 발생 등 그리고 그 독성과 피해 문제 등을 지적하며 반대운동을 펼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카슨은 정부와 기업, 과학계와 언론 등의 전방위적인 비판과 탄압을 받으며 외로운 싸움을 싸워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카슨은 정부의 DDT 사용 금지 조처를 이끌어내었습니다. 레이첼 카슨은 미국 펜실바니아 주에서 태어났는데 글 쓰는 재주가 뛰어나 불과 10살 때 쓴 소설이 어린이 잡지에 실리기도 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펜실베니아 여자대학의 영문학과에 들어가 공부하면서 소설가가 되는 꿈을 꾸었습니다. 하지만 레이첼은 학업 도중에 전공을 생물학으로 전환하였고 졸업 후 메릴랜드주에 있는 존스 홉킨스 대학으로 가서 동물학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매사추세츠주 우즈홀 해양생물연구소에서 해양과 그 생태계에 대해 공부하였습니다. 카슨은 이러한 연구와 경험을 바탕으로 1930년대 중반에는 워싱턴에 있는 연방정부의 수자원 연구소에서 일을 하였는데, 그러다가 1952년 45살 때 정부의 일을 그만두고 미국 동북부 메인주 해안으로 이사를 가 저술에만 전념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당시 레이첼의 한 친구가 바다에 붙어있는 조류 보호구역의 땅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미국 정부는 여러 해 전부터 모기를 죽이기 위해 비행기로 그곳에 DDT를 뿌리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바닷물이 오염되고 많은 새와 물고기들이 죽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DDT의 인기가 높아 이것을 비판한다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이에 레이첼 카슨은 여러 잡지사에 이 문제에 관한 글을 싣도록 건의했지만 어떤 잡지사도 그 같은 논란거리를 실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레이첼 카슨은 직접 글을 쓰기로 하였습니다. 카슨은 4년 동안 세계 각지로부터 DDT로 인한 피해 발생 사례들을 수집하였고 이를 연구한 다음 마침내 침묵의 봄을 출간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20세기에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친 책으로 평가되는 레이첼의 저서 침묵의 봄이 세상에 나왔습니다. 이 책의 내용은 아름다운 마을이 점차로 생명을 잃어가다가 봄의 소리, 새들의 소리가 사라진 죽음의 공간으로 바뀐다는 이야기로 시작되며 이어서 무분별한 살충제 사용으로 파괴되는 생태계의 모습을 낱낱이 폭로했습니다. DDT와 같은 살충제와 농약이 새, 물고기, 야생동물, 그리고 인간에게 미치는 파괴적인 결과도 파헤쳤습니다. 그리고 무서운 것은 생물의 몸에 들어간 DDT는 체내에 남아있을 뿐만 아니라 그 새끼들에게도 그대로 이전되며 먹이 사슬을 따라 다른 동물들에게도 옮겨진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 책을 읽은 사람들은 비로소 합성 살충제의 피해에 대해 놀라운 사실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듀퐁이나 몬산토 등 화학업계의 유수한 기업들은 즉각 그 책이 비과학적이고 감정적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심지어 일부에서는 레이첼에게 공산주의자라는 비난까지 하였으며 언론도 레이첼을 비난하였습니다. 하지만 레이첼은 어떤 압력에도 굴하지 않고 오직 진실만을 추구한다는 각오로 그 피해를 지적했습니다. 결국 책의 내용에 공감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DDT 사용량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렇게 환경오염에 대해 사람들이 눈을 뜨게 되자 살충제를 제한하자는 법안이 미국 내 여러 주의회에 상정되었고 이 무렵 암연구소에서도 DDT가 암을 유발할 수도 있다는 증거를 발표하였습니다. 마침내 살충제를 생산하는 화학회사나 정부기관 등도 대세를 거스를 수가 없게 되었으며 미국 대통령 존 F. 케네디는 유해 살충제에 대한 조사를 하도록 지시하였습니다.
이에 여러 주에서는 DDT의 사용을 금지하기 시작했으며 1969년 미국 의회는 국가환경정책법안을 통과시키고 이 법안에 따라 미국 환경보호청이 세워지고 1972년 드디어 DDT의 사용금지 조처를 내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레이첼 카슨은 이와 같은 환경보호의 결실이 맺어지는 것을 보지 못하고 침묵의 봄이 나온 지 2년 후인 1964년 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때는 그녀의 나이 56살로 아직도 한창 일할 나이였습니다. 이처럼 레이첼은 비교적 일찍 세상을 떠났지만 그녀가 남긴 유산은 이후 미국은 물론 세계적인 환경운동에 불을 지피게 되었습니다. 마침내 미국의 시사주간지 타임은 레이첼 카슨을 20세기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100대 인물의 한 명으로 꼽았고 지미 카터 대통령은 그녀에게 자유의 메달을 수여하였습니다. 레이첼 카슨이 이처럼 용기 있게 환경 파괴에 맞서는 선구자가 된 데에는 신앙적인 배경이 있습니다. 카슨은 장로교 목사인 아버지와 사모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나 자라났으며 성인이 되어서는 폴 틸리히, 에리히 프롬 등 신학자들과 당시 사회운동의 선구자였던 개신교 해리 에머슨 포스틱 목사 등으로부터 영향을 받았습니다. 또한 카슨은 당대 최고의 인도주의자였던 알버트 슈바이처 박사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결국 카슨은 이러한 종교적 믿음을 통해 창조물에 대해 깊이 관심을 갖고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창조물들을 보호하기 위해 행동하는 일에 사람들을 초청하는 역할에 노력을 기울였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신앙인들도 카슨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세상을 하나님 앞으로 이끄는데 불굴의 정신으로 나아가야만 하겠습니다. 오늘날 이른바 woke ideology나 cancel culture, 동성애 운동, 진화론 등 수많은 반기독교 사상들이 많은 사람들을 지옥으로 이끄는 복음주의 반대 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교회와 성도들은 많은 세상의 도전에 직면하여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도들은 무엇이 참된 진리이며 사람을 살리는 복음인지를 잘 알고 있기에 절대로 물러설 수가 없습니다.
레이첼 카슨과 같이 하나님의 사명을 깨달은 성도들은 오늘도 우리의 진리를 외치는 일에 전력을 다하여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의 자리로 이끄는 일을 감당하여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러한 일에 주님의 자랑스러운 도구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이 세상의 악한 일에 동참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을 증거하고 전파할 때 우리는 오히려 이 세상으로부터 공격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증거하고 전파하는 일에 우리가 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은 지치거나 낙담하여 그저 숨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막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 사람들을 깨우려 함에 있어서 저들이 많은 반대하고 심지어는 공격을 한다 할지라도 참된 진리를 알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 저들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복된 사명의 자리에 굳게 서서 우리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충성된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